내가 어디로 가야 됐더라? 잠깐. 어디로 가야 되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어? 뭐야?
Take him to the carpentry. Get him wrapped and see to the last rites.
Fetch her here. One swing. Get through the skull and stone her brain. I'll cut her throat when you've done it.
Here?
Yeah. Come on before she kicks up. You all right there, sir?
<laughs> Never been on a farm, Chuck.
Mind your shoes now.
너무 소리가 끔찍하다. 이 사람의 이름을 이제 알겠다. 찰리. 이거 어떻게 못 넘어가나? 이 사람 또 나왔네. 여긴 딱히 누가 죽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어? 뭐지? 에. 응? 아, 이런 식으로.
아까 이 사람이었나? 그치. 맞겠지? 찰리. 찰리 씨 어디 있나요? 어? 왜 내 눈에만 안 보여, 찰리가? 승객이야? 아닌데. 아, 저 둘 중 한 명은 도축업자고 한 명은 요리사려나? 왜? 이 신원불명인 장로원이고 사관후보생이 있을 리가 있구나. 아니, 어떻게 찰리가 없지? 찰리? 뭐, 어쨌든 알겠다. 어? 아니, 이게 뭐야? 잠깐만. 이 끌려가는 사람 뭐지?
Well?
Same as the other fellow. Some lung disease, not consumption. Made worse by the cold.
Will it spread?
If so, we'd all have it. They must have picked it up at the Lasker house. I checked all hands just now, and everyone is healthy.
And him? What are his chances?
I gave him some laudanum. We'll see.
어이, 깜짝이야.
이분이 의상가 본데, 그리고 한 명 더, 아이고 깜짝이야. 오른팔이신 것 같고. 아, 리본. 아, 여기 있다. 선상의사. 겠지? 조수는 아닐 것 같아. 기억이 3개라고? 응? 뭐지? 탈출한 사람인 것 같은데? 생존. 정말 생존이긴 한데 여기가 어디지? 토레스 제도, 메네이리, 제도, 아프리카. 흠흠흠. 여기? 맞을까? 밖으로 나올 수 있는데 이 사람은 누구야?
나 알게 모르게 주변에 사람들이 막 이렇게 조금씩 있네. 어? 아직 죽지는 않았지만 일단 병사겠지? 끔찍한 질병은 아닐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인도인 선원은 아니다. 땡. 아, 이거 아까 누워있던 분. 결국 돌고 돌아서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거봐. 아따, 파악을 다 했어요. 볼까? 빠밤.
Эй, вы плевать повязывай.
За собой следи, мужчина.
Sayed? Sayed, उठो। कुछ P low.
으흐. 일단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인도인인가? 아닌가? 아니다, 인도말을 한 것 같으니까 인도인이겠지? 또 주변에 사람이 있나? 3명뿐인가? 아, 역시. 또 조금씩 있네. 다들 지금 자는 건가? 발만 나와 있어서 모르겠네. 에이. 일단 이름은 시에드다. 아, 여기 있다. 솔로맨 시에드. 이거는 병사. 어?
맞췄네. 아, 3명에 한 번꼴로 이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 앞에 뭐 했었던 건 다 틀린 건가? 잉. 잉, 아깝당. 인도인 선원이 몇이었지? 윌리엄 라힘, 아브라함 아크바르, 렌프레드 라저브. 셋? 남았네? 런지오 파스카 이게 다, 어? 에드워드 니콜스가 아니었나 보네? 응, 아닌데. 니콜스 씨. 어? 검이 아니었나? 아, 단검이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검이 아니라 단검도 있었구나. 왜 그때 단검을 못 봤지? 오케이. 이 사람도 카나리아 제도가 아닌 건가, 그럼? 행, 어렵다.
뭐 하다 보면 알겠지. 그나저나 여기서 나가야 되나? 뭐가 더 없는 거겠지? 올라갈 수도 없고. 어? 아, 첫 번째 기억이 이쪽이라고? 이 사람도 인조 사람이라는 거야? 엥? 찍기인가? 셋 중 하나? 셋 중 하나겠지 뭐. 자, 다음엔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얘네는 본 거고. 본 거고. 아유. 이것도 봤는데.
안 본 게 있을까? 눈 어지러워. 아무래도 아래층인데. 아니, 봤잖아. 본 거잖아. 본 건데, 본 건데. 여길 열어야 되나? 아닌데, 아무도 없는데? 여기는? 계십니까? 안 계시네. 어? 아, 뭐야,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 아하. 그럼 여기도 그렇게 이어지는 거겠지? 는 아니네. 길을 잃었다. 어? 뭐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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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에 있다.
Secure the hold. Someone shoot the damn thing!
어메, 뭐지? <gasps> 뭐야, 안에. 지금 찔려 죽인 거야, 그러면? 어, 절로 가야 되나? 아니야, 길이 없어. 어이, 깜짝이야. 이분도 찔려 죽으셨네. 요, 가시. 의사쌤이다. 야, 파트를 이렇게 막 왔다리 갔다리 하네. 사인은 확실하다. 확실한데, 이거, 있네. 오케이. 이름은 모르겠다만. 그치? 뭐야, 아, 저기 있다. 아, 바로 앞에 이분? 아, 자리가 이쪽 자리구나.
I've got you.
Don't move. I'll get you down.
Oh, oh.
Give me that gun.
아이고야. 어쨌거나 이 사람도 결국 가시에 찔려 죽었을 거고. 이분 의사쌤? 맞네, 의사쌤. 저분 봤던 분인데. 왠지 모르게 중국 사람일 것 같다. 못 보던 사람인데? 저 총 지휘하시던 분인가? 물을 뿌리고 계시는 분. 아, 저기 한 명 더 있는데. 일단 끔찍한 괴수의 가시에 찔려 돌아가셨고, 그치? 도축업을 하고 있었고. 이쪽에 계셨다고? 아, 하긴. 여기에 있을만하네. 옷으로 봤을 땐 도축업자 같기도 한데.
아이고야. 이건 뭐 제대로 찔려 죽었다고 밖에는 설명이 안 된다. 중국인? 바로 앞에 계셨고. 다들 뭐 옷이 비슷비슷해. 어메. 아이고야. 뭐야? 이 사람들은 왜 또 저 안쪽으로 총 겨누고 있어? 뭐 또 있나 본데? 네, 네. 이거 아직 못 본 사람 없나?